기자회견은 집회가 아니에요. 기자회견 이건 하루에도 수- 수십 번씩 하는데.
예, 통합진보당 전 의원단 기자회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기자회견문 낭독해 올리겠습니다. RO 실체 없음, 내란 음모 무죄, 대법원에서 드러난 헌재의 정치 판결. 헌법재판소는 역사와 국민 앞에 책임져야 합니다. 어제 대법원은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사건 판결에서 내란 음모 혐의는 무죄이며 지하혁명 조직 알오도 그 실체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로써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사건은 대선 부정선거를 덮고 정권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국정원의 조작 사건이었음이 다시금 확인되었습니다. 대법원은 내란의 구체적 내용과 행동의 개연성이 없음에도 내란 선동 혐의를 유죄로 인정하는 해괴한 판결을 내려 법리적 근거보다 정권의 눈치를 본 정치 재판이라는 역사적 평가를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계가 명백한 대법원 판결에서도 통합진보당의 주요 세력이 알오이고 그 알오에 의한 내란 관련 규합을 핵심적 이유로 정당해산 판결을 내렸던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사실상 뒤집어지고 말았습니다. 통합진보당에 대한 강제해산 결정의 근거가 무너진 것입니다. 저희는 헌법재판소가 통합진보당 해산 심판 청구의 주요한 근거인 내란 음모 사건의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지 않고 성급하게 무리하게 판결을 강행한 이유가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알오의 실체도 없고 내란 음모도 없었다는 대법원의 판결이 내려질 경우 통합진보당 강제해산의 근거가 사라질 것을 우려하여 헌법재판관들이 법과 절차를 무시한 채 정당해산 선고를 강행한 것 아닙니까? 팔 인의 헌법재판관들은 법적 근거도 없고 헌재의 권한조차 없는 국회의원직 상실 결정까지 초법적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정당해산 결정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 오 인의 의원직을 박탈한다고 결정했던 헌법재판소는 정당해산 결정의 주요 근거마저 상실된 이 상황을 어떻게 책임질 것입니까? 헌법재판소의 정당해산 및 의원직 상실 결정은 진보당을 희생양으로 삼아 정권 위기를 덮기 위한 종북몰이였음이 밝혀졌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역사와 국민 앞에 반드시 그 책임을 져야 합니다. 박한철 헌재 소장을 비롯한 팔 인의 헌법재판관들의 사퇴를 촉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헌법과 민주주의를 살려주십시오. 정치 보복의 악순환을 끊어주십시오. 서민을 대변하는 진보 정치를 살려주십시오. 이천오 년 일월 십삼일 전 통합진보당 의원단 일동.
기자회견은 집회가 아니에요. 기자회견 이건 하루에도 수, 수십 번씩 하는데.
예, 통합진보당 전 의원단 기자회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기자회견문 낭독해 올리겠습니다. RO 실체 없음, 내란 음모 무죄, 대법원에서 드러난 헌재의 정치 판결. 헌법재판소는 역사와 국민 앞에 책임져야 합니다. 어제 대법원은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사건 판결에서 내란 음모 혐의는 무죄이며 지하혁명 조직 알오도 그 실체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로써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사건은 대선 부정선거를 덮고 정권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국정원의 조작 사건이었음이 다시금 확인되었습니다. 대법원은 내란의 구체적 내용과 행동의 개연성이 없음에도 내란 선동 혐의를 유죄로 인정하는 해괴한 판결을 내려 법리적 근거보다 현재의 권한조차 없는 국회의원직 상실 결정까지 초법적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정당해산 결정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 오인의 의원직을 박탈한다고 결정했던 헌법재판소는 정당해산 결정의 주요 근거마저 상실된 이 상황을 어떻게 책임질 것입니까? 헌법재판소의 정당해산 및 의원직 상실 결정은 진보당을 희생양으로 삼아 정권 위기를 덮기 위한 종북몰이였음이 밝혀졌습니다. 해산 심판 청구의 주요한 근거인 내란 음모 사건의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지 않고 성급하게 무리하게 판결을 강행한 이유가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알오의 실체도 없고 내란 음모도 없었다는 대법원의 판결이 내려질 경우 통합진보당 강제해산의 근거가 사라질 것을 우려하여 헌법재판관들이 법과 절차를 무시한 채 정당해산 선고를 강행한 것 아닙니까? 팔 인의 헌법재판관들은 법적 근거도 없고 정권의 눈치를 본 정치재판이라는 역사적 평가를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계가 명백한 대법원 판결에서도 통합진보당의 주도 세력이 알오이고 그 알오에 의한 내란 관련 규합을 핵심적 이유로 정당해산 판결을 내렸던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사실상 뒤집어지고 말았습니다. 통합진보당에 대한 강제해산 결정의 근거가 무너진 것입니다. 저희는 헌법재판소가 통합진보당